누구를 믿을 수 있을까? 이지혁은 결혼식장에서 신부에게 버림받았다. 그 장면은 단순한 파혼이 아니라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드는 비극의 시작이었다. 하객들 앞에서 멈춰선 그는 굳은 표정으로 신부의 등을 바라보았지만 이미 그녀는 다른 남자의 손을 잡고 도망쳤다. 이지혁은 가족들의 차가운 눈빛과 하객들의 수군거림 속에서 무너졌다. 그의 아버지 이상철은 이제 내 앞길은 끝났다라는 말까지 내뱉었다. 자존심은 산산조각 났고 삶을 끝내야겠다는 극단적 생각까지 몰려왔다. 그러나 그 순간 과거 정부가 남긴 짧은 문자가 떠올랐다. 미안해요. 하지만 이건 당신의 잘못이 아니에요. 언젠가 진실을 마주하게 될 거예요. 그 한 줄이 그를 멈춰 세웠다. 이지혁의 마음속에는 오기와 분노가 차올랐다. 그동안 무능하다며 무시하던 아버지, 형제보다 못하다며 비교하던 어머니, 친구라면서 뒤에서 비웃던 성재. 모두에게 나는 끝났다라는 낙인이 찍히는 순간 이지혁은 오히려 죽을 각오로 살아남아 반드시 성공하겠다는 결심을 굳혔다. 서울로 돌아온 이지혁은 곧장 하늘건설 회장을 찾아가려 했다. 그러나 그 전에 꼭 확인해야 할 사람이 있었다. 바로 지은호였다. 예전엔 단순히 후배이자 친구의 동생으로만 생각했던 은호. 그러나 멀리서 그녀를 바라보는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 꾹 눌러왔던 감정이 터져나왔다. 문제는 은호 곁에 늘 박성재가 있었다는 사실이었다. 성재는 본부장이라는 위치를 이용해 은호에게 서서히 다가갔고 고백 이후로는 더 노골적으로 마음을 드러내고 있었다. 은호 역시 처음에는 거부했지만 늘 곁을 지켜주던 성재에게 서서히 마음을 열고 있었다. 이지혁은 질투와 분노로 가득 찼다. 성재가 친구라 여겼던 그 시절이 허망하게 느껴졌다. 그러나 그는 곧 깨달았다. 자신이 싸워야 할 진짜 상대는 성재가 아니라 그 뒤에서 모든 것을 조종하는 그림자였다. 한편 은호의 어머니 정순이는 오랫동안 숨겨온 비밀을 드러낼까 두려워했다. 은호가 사실 이 지역 아버지의 혼외 자식이라는 소문이 흘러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진실을 아는 사람은 극소수였지만 만약 사실이 드러난다면 두 가정 모두 파국을 맞을 것이었다. 순이는 은호에게 진실을 말하지 못한 채 성재와의 관계를 오히려 밀어주려 했다. 은호가 지혁과 가까워지는 것은 절대 막아야 했기 때문이다. 성재 또한 완벽한 인물은 아니었다. 그는 아버지의 투자 실패를 수습하기 위해 은밀히 비자금을 빼돌렸고 그것이 들통나면 회사에서 쫓겨날 위기에 처해 있었다. 성재에게 은호는 단순한 사랑이 아니라 위기를 벗어나기 위한 마지막 안전망이었다. 하지만 은호의 마음이 지혁 쪽으로 기울 수 있다는 불안은 그를 더욱 절박하게 만들었다.
지혁의 동생 이수빈은 또 다른 갈등의 불씨였다. 유튜브 채널 운영을 이유로 성재와 자주 접촉하던 수빈은 어느 순간 성재의 다른 모습을 보게 되었다. 냉혹한 사업가의 얼굴이 아닌 다정한 남자의 얼굴. 수빈은 자신도 모르게 성재에게 마음이 끌렸고 결국 수빈의 감정은 단순한 동경을 넘어 은밀한 집착으로 변해갔다. 그 무렵 지혁은 하늘건설 회장 앞에 무릎을 꿇고 자금을 요청했다. 하지만 회장은 냉정하게 잘라 말했다. 너 같은 놈에게 줄 돈은 없다. 내 아버지의 빚부터 갚고 오라. 절망의 벽 앞에서 지혁은 또다시 무너질 뻔했지만 이번엔 달랐다. 그는 회장실을 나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내가 직접 판을 뒤집겠다. 누구도 믿지 않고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겠다. 은호와 성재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지혁의 질투는 강렬해졌다. 그러나 단순한 감정이 아니었다. 은호가 자신의 삶을 지탱할 마지막 끈이자 동시에 아버지와 세상에 대한 복수의 이유가 되었다. 그는 은호를 되찾기 위해서라면 어떤 위험도 감수하겠다고 마음먹었다. 그러던 어느 날 은호가 갑작스럽게 쓰러졌다. 진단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희귀난치병. 성재는 곧바로 고액 치료비를 대겠다고 나섰지만 은호의 어머니는 오히려 이를 거부했다. 치료비 마련 과정에서 드러날 불법 자금 문제를 감추기 위해서였다. 지혁은 이 소식을 듣고 분노했다. 돈 때문에 사람 목숨을 버리겠다고. 그 순간 지혁은 모든 것을 걸고 은호를 살리겠다고 결심한다. 한편 성재는 은호를 지키겠다는 이유로 지혁을 공개적으로 고발했다. 회사 자금을 빼돌린 주체가 지혁이라는 조작된 증거를 퍼뜨린 것이다. 지혁은 졸지에 사기꾼이자 배신자로 낙인 찍혔고 사회적 죽음의 위기에 내몰렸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내가 쓰러지면 은호도 끝이다. 오히려 더 치밀하게 성재의 약점을 추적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지혁은 몰랐다. 가장 큰 배신자가 아직 남아있다는 것을. 바로 그의 아버지 이상철이었다. 지혁의 결혼식 파혼 역시 아버지가 뒤에서 조작한 일이었고 은호와의 관계를 막기 위해 치밀하게 꾸민 계략이었다. 아버지의 뜻은 단 하나였다. 우리 집안의 피를 더럽히지 마라. 지혁은 이제 진실을 알았다. 그리고 속으로 다짐했다. 아버지, 성재, 그리고 이 세상 전부. 내가 반드시 무너뜨리겠다. 성재 곁을 떠날 수 없다고 다짐한 은호는 동시에 지혁을 향한 미련을 완전히 끊지 못했다. 수빈은 성재를 향한 집착을 더 이상 숨기지 않았고 은호의 병은 점점 악화되어 갔다. 정순이의 비밀은 누군가에 의해 조금씩 세상에 퍼지고 있었고 하늘건설 회장의 입장도 변화의 조짐을 보이고 있었다. 박성재의 고발 이후 이지혁은 하루아침에 사기꾼이라는 오명을 뒤집어 썼다. 언론은 앞다투어 하늘건설 임원 비자금 사건의 배후 이지혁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을 뽑아냈다.
길거리에서조차 그를 알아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따갑게 꽂혔다. 그러나 지혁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분명히 알았다. 이 모든 일이 성재의 계략이며 그 뒤에 아버지 이상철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다는 사실을. 하지만 억울함을 증명할 증거가 없었다. 절망 속에서 지혁은 오히려 마음을 다잡았다. 증거는 내가 만들면 된다. 그들의 거짓말은 언젠가 틈을 보이게 되어 있어. 한편 은호는 치료비 문제로 또 다른 갈림길에 서 있었다. 성재가 거액을 대겠다고 나섰지만 은호의 어머니 정순이는 고개를 저었다. 그 돈을 받는 순간 우리 삶은 성재에게 종속된다. 은호는 이해할 수 없었다. 이미 몸은 점점 쇠약해지고 있었고 약값조차 감당하기 힘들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정순이가 고집을 꺾지 않는 데에는 이유가 있었다. 은호가 이상철의 혼외 자식이라는 진실이 만약 드러난다면 성재의 돈은 그 비밀을 거래하는 대가가 될 수도 있었기 때문이다. 성재는 이 상황을 이용했다. 그는 은호에게 속삭였다. 너를 지킬 수 있는 건 나뿐이야. 은호는 흔들렸다. 그러나 지혁을 떠올리면 가슴 한편이 미어졌다. 그가 자신을 바라보던 눈빛, 그리고 다시 돌아왔을 때의 다짐. 그 기억이 은호를 완전히 성재 품으로 밀어넣지 못하게 했다. 지혁은 비밀리에 움직였다. 그는 과거 함께 일했던 동료들을 찾아가 성재의 비자금 흐름을 추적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작은 단서를 잡았다. 성재가 사용한 차명 계좌. 그 계좌를 통해 빠져나간 돈은 다시 은밀히 성재의 개인 투자로 흘러들어가 있었다. 문제는 그 투자처가 최근 큰 폭락을 맞이하며 사실상 전액 손실 상태라는 점이었다. 성재는 은호의 치료비를 빌미로 자신의 투자 실패를 감추고 있었던 것이다. 지혁은 분노했지만 섣불리 움직이지 않았다. 그가 찾는 건 단순한 폭로가 아니라 성재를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는 확실한 증거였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또 다른 진실이 드러났다. 성재의 투자처 중 하나가 다름 아닌 이수빈의 유튜브 채널 관련 사업이었고 수빈이 그것을 알고도 침묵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었다. 수빈은 이미 성재를 향한 감정을 숨기지 않았다. 오히려 내가 지켜줄게요라는 태도로 성재에게 다가섰다. 성재는 수빈의 감정을 이용하면서도 동시에 경계했다. 너는 아직 어린애야. 나한테 함부로 다가오지 마. 하지만 수빈은 물러서지 않았다. 저도 알아요. 선배가 위험하다는 거. 그래서 더 곁에 있고 싶어요. 수빈의 집착은 점점 강해졌고 결국 은호와 성재 사이에 미묘한 균열을 만들기 시작했다. 은호는 수빈의 눈빛에서 단순한 장난이 아닌 진심을 느꼈고 그때마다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이 밀려왔다. 이 와중에 지혁의 동생 이지환은 형을 돕고 싶어 했다. 그러나 그는 너무 성급했다. 지환은 성재의 비밀을 직접 캐내려다 오히려 함정에 빠졌고 성재 측 인물들에게 폭행을 당하며 위협까지 받았다. 다시 형편에 서면 이번엔 그냥 안 끝나.
피투성이가 된 지완을 본 지혁은 속으로 다짐했다. 더 이상 가족이 피해자가 되게 두지 않겠다. 그러나 지혁이 알지 못한 더 큰 비밀이 있었다. 그의 아버지 이상철이 성재와 은밀히 손을 잡고 있었던 것이다. 성재의 투자 실패를 덮어주는 조건으로 지혁을 완전히 사회에서 매장시키겠다는 거래였다. 분노한 지혁은 마침내 직접 성재를 찾아가 맞섰다. 내가 훔친 게 돈이라고 생각하냐? 넌 내 인생, 내 사랑, 내 가족까지 다 훔쳤어. 성재는 비웃으며 대답했다. 너는 늘 패배자였어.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거다. 은호의 마음조차 나한테 올 수밖에 없어. 그 말은 지혁의 가슴을 도려내듯 아프게 파고들었다. 은호는 점점 깊어지는 병세 속에서 지혁과 성재 사이에 휘말렸다. 그녀는 두 사람 모두를 바라보며 가슴이 찢어지는 듯했다. 지혁의 눈빛 속에서 느껴지는 뜨거운 진심, 성재의 손길 속에서 전해지는 안정감. 그러나 두 사람 모두 자신을 이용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도 커졌다. 결정적인 사건은 뜻밖의 순간에 일어났다. 은호의 치료비 계좌에서 거액이 사라진 것이다. 은호는 충격을 받았고 정순이는 눈물을 흘리며 고백했다. 그 돈 내 친아버지가 가져갔다. 내가 몰라야 할 진실이었는데 은호는 그제야 모든 조각을 맞추기 시작했다. 자신이 지혁의 아버지의 피를 이어받았다는 소문, 그리고 그 때문에 어머니가 평생 고통받아온 사실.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 은호는 감당할 수 없는 혼란에 휩싸였다. 지혁은 이제 모든 걸 알았다. 은호를 사랑하면서도 동시에 그녀가 자신의 가족의 또 다른 상처라는 사실을 직면해야 했다. 성재는 마지막까지 은호를 붙잡으려 했지만 그의 거짓과 배신은 이미 드러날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러나 진실이 드러나려는 순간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 하늘건설 회장이 의문의 교통사고로 쓰러진 것이다. 경찰은 단순한 사고라고 발표했지만 지혁은 직감했다. 이건 사고가 아니야. 누군가의 계획이다. 사고라 발표했지만 이득 보는 자가 누구인지 따져본다면 결코 우연으로 볼 수 없었다. 이지혁은 장례식장에 서 있었다. 화려한 조화와 검은 양복을 입은 조문객들 사이에서 그는 홀로 차갑게 회장의 영정 사진을 바라봤다. 그의 가슴 속에는 애도보다는 복잡한 감정이 소용돌이쳤다. 이 죽음 뒤에 누가 있는 걸까? 아버지인가, 성재인가? 아니면 전혀 다른 누군가? 이상철은 장례식 내내 굳은 표정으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러나 지혁은 알았다. 아버지의 눈빛 속에는 슬픔이 아니라 안도감이 스쳐 지나가고 있음을. 지혁은 속으로 다짐했다. 이번엔 끝까지 파헤치겠다. 당신이 아무리 숨기려 해도 나는 다 끌어낼 거다. 한편 박성재는 이번 사고를 자신의 기회로 만들었다. 회장이 사라진 공백을 이용해 전략기획팀의 권한을 장악하고 경영권까지 넘보려 했다.
그는 이미 이사회 인사들을 포섭해 놓았고 언론에는 자신을 차세대 경영자로 띄우는 기사가 쏟아졌다. 그러나 성재의 속은 시뻘겋게 타들어가고 있었다. 투자 실패로 인한 손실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었고 차명계좌 문제도 점점 발각될 위기에 놓였기 때문이다. 그는 그 모든 위기를 덮기 위해 더 큰 힘을 쥐려 했다. 지은호는 회장의 죽음을 계기로 더 큰 혼란에 빠졌다. 장례식장에서 이상철이 자신을 피하는 듯한 태도를 느꼈다. 왜 나만 보면 그렇게 차갑게 돌아서는 거지? 은호는 몰랐다. 자신이 이상철의 피라는 소문이 사실일 수도 있다는 것을. 그러나 본능적으로 알 수 있었다. 어머니 정순이가 왜 그렇게 성재와의 관계를 밀어붙이려 했는지, 왜 지혁을 경계했는지. 모든 퍼즐이 조금씩 맞춰지기 시작했다. 정순이는 더 이상 비밀을 감출 수 없었다. 은호가 회장의 장례식장에서 쓰러져 오열하자 결국 무너져 고백했다. 내 아버지는 내가 알던 사람이 아니야. 너의 혈관에는 하늘건설의 피가 흐르고 있어. 은호는 온몸이 굳어졌다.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듯 했다. 눈물이 쏟아졌고 동시에 치밀어 오르는 분노에 몸이 떨렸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지혁은 더 큰 충격에 빠졌다. 자신이 사랑하는 은호가 아버지의 피를 이어받았다는 진실은 그를 무너뜨릴 만큼 잔혹했다. 하지만 지혁은 단호히 마음을 붙잡았다. 피가 무엇이 중요하지 않아. 내가 사랑한 건 은호라는 사람이야. 그러나 그 결심은 오래가지 못했다. 이상철은 차갑게 경고했다. 내가 은호와 얽히는 순간 넌 끝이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빼앗아 버리겠다. 성재는 은호에게 더욱 집착하기 시작했다. 그는 은호에게 치료비를 빌미로 다가왔다. 지금 필요한 건 돈이야. 지혁은 내게 아무것도 줄 수 없어. 선택해. 죽음을 기다릴 거야. 아니면 나와 함께 살 길을 찾을 거야. 은호는 흔들렸다. 병은 점점 악화되고 있었고 지혁은 여전히 무력해 보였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서는 자신을 위해 몸부림치던 지혁의 눈빛이 지워지지 않았다. 이때 새로운 변수는 이수빈이었다. 수빈은 이미 성재에게 깊이 빠져 있었다. 유튜브 채널 촬영을 명목으로 그의 곁을 지키며 은호를 향한 은밀한 적대감을 키워갔다. 왜 항상 은호 언니야? 나도 있어. 나는 언제나 선배 곁에 있었잖아. 수빈의 집착은 점점 위험한 형태로 변해갔고 급기야 은호의 치료 기록을 빼돌려 성재에게 넘겼다. 성재는 그 정보를 이용해 은호를 더욱 압박했다. 지혁은 그 모든 상황을 하나둘 깨닫기 시작했다. 그리고 반격의 칼날을 갈았다. 그는 성재의 차명계좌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 목숨을 건 추적에 나섰다. 그러나 그의 발걸음을 방해하는 자가 있었다. 다름 아닌 아버지 이상철이었다. 이상철은 지혁을 불러 세워 말했다. 너는 이 집안의 아들이 아니다. 더 이상 발버둥치지 마라.
그 말은 지혁의 가슴을 찢어놓았지만 동시에 그의 오기를 더 강하게 자극했다. 그러던 어느 날 은호가 병원에서 의문의 사고를 당했다. 산소 공급 장치가 멈춘 것이다. 의료진은 단순한 기계 고장이라고 했지만 지혁은 직감했다. 성재를 의심했지만 동시에 수빈의 미묘한 태도 또한 눈에 밟혔다. 수빈은 은호가 위험에 처한 날 유난히 기뻐 보였던 것이다. 은호가 가까스로 위기를 넘긴 후 지혁은 결심했다. 더 이상 방관하지 않겠다. 은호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내 모든 걸 버리겠다. 그러나 성재도 이상철도 그리고 수빈도 각자의 방식으로 은호를 차지하려 했다. 그들의 욕망과 집착이 점점 한 사람에게 모여들면서 은호는 자신이 단순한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거대한 권력 싸움의 중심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그리고 마침내 폭발적인 사건이 일어났다. 성재의 차명 계좌와 불법 투자 자료가 언론에 폭로된 것이다. 회사는 발칵 뒤집혔고 이사회는 성재의 해임을 논의하기 시작했다. 성재는 분노에 휩싸였다. 그의 머릿속에는 지혁의 얼굴이 떠올랐지만 동시에 뜻밖의 이름도 스쳤다. 바로 이수빈. 성재는 뒤늦게 깨달았다. 자신이 가장 만만하게 여겼던 존재가 사실은 가장 위험한 배신자였다는 것을. 그러나 지혁 역시 안전하지 않았다. 누군가 그를 노리고 있었다. 귀가하던 길 갑자기 날아온 철제 파이프가 그의 머리 옆을 스쳐 지나갔다. 뒤돌아본 순간 검은 마스크를 쓴 남자들이 그를 향해 달려들었다. 지혁은 필사적으로 싸웠지만 끝내 피투성이가 된 채 길바닥에 쓰러졌다. 희미한 의식 속에서 그가 마지막으로 떠올린 얼굴은 은호였다. 은호 반드시 지켜줄게. 그러나 그의 눈이 감기는 순간 또 다른 그림자가 은호의 병실 문을 열고 들어가고 있었다. 피투성이로 쓰러진 지혁은 병원 응급실로 실려갔다. 생사를 오가는 순간에도 그는 눈을 감을 수 없었다. 의식이 꺼져가면서도 마음속에서는 은호의 얼굴이 사라지지 않았다. 내가 무너지면 그녀도 끝이야. 동시에 은호의 병실 문이 열렸다. 어둠 속에서 들어온 인물은 다름 아닌 이수빈이었다. 그녀의 손에는 작은 약병이 쥐어져 있었다. 수빈은 은호를 내려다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언니 미안해요. 하지만 선배는 제 거예요. 이제 제 차례예요. 그러나 수빈은 약을 투여하지 못했다. 은호가 무의식 속에서도 미약하게 손을 움켜쥐는 모습을 보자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왜, 왜 하필 나보다 언니예요? 그녀는 결국 약병을 떨어뜨리고 병실을 뛰쳐나갔다. 바닥에 굴러간 약병을 의료진이 발견했을 때 모두 충격에 휩싸였다. 누군가 은호를 죽이려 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이다. 이 사건은 순식간에 병원과 언론에 퍼졌다. 그러나 정작 용의자는 잡히지 않았다. 지혁은 의식을 회복하자마자 이 소식을 들었다.
그는 직감했다. 수빈이다. 하지만 그 뒤에 누가 조종했을까? 한편 성재는 궁지에 몰려 있었다. 차명계좌 사건으로 언론과 이사회가 등을 돌렸고 그의 입지는 하루아침에 무너졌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오히려 더 집착적으로 은호를 붙잡으려 했다. 그는 은호 병실을 찾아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나만 믿어. 널 지켜줄 수 있는 건 나뿐이야. 하지만 은호는 차갑게 눈을 돌렸다. 당신은 날 지킨 게 아니라 날 이용했어. 성재는 순간 말을 잃었지만 곧 분노로 얼굴이 일그러졌다. 그래, 내가 끝내 날 거부한다면 나도 방법을 바꿔야겠지.